누런 변색, 지저분한 얼룩, 줄로낸 곰팡이 잔뜩, 여기저기 금간 타일. 이젠 붙이기만 하세요. 저, 저, 저 스피드! 셀프 타일! 접착식 셀프 타일! 타일 테리어! 복잡하고 힘든 타일 교체, 비싼 자재비, 인건비 부담 제로! 내 손으로 손쉽게 뚝딱! 진짜 혼자서 가능한지 직접 보세요. 와우! 정말 빠르죠? 주방 타일 바꾸기 일도 아니겠죠? 욕실도 타일 새로 붙인 듯 깨끗해지고 지저분한 현관도 타일 테리어로 싹! 우리 집에 안심하고 붙일 수 있는 접착식 셀프 타일, 타일 테리어!
와, 진짜 깔끔하고 너무 쉬워요. 이거 저 혼자서 뚝딱 다 했다니까요.
양념이 잔뜩 튀어도 쓱 닦이는 매끈함! 물을 뿌려도 흡수되지 않는 생활 방수! 드라이아이스 올려도 손상 제로! 내열, 내냉 테스트도 완료! 폼 쿠션이 들어간 도톰한 삼중 구조! 강력 접착 스티커로 쫙 발라져 있어서 들뜨거나 벌어지지 않고 고밀도 밀착! 착 붙어 떨어지지 않는 타일 테리어! 실크 벽지, 일반 벽지에도, 목재 위에도, 타일 위에도 어디에나 오케이!
주방 타일에 누런 기름때가 지워지지 않고 엄청 지저분했거든요. 이젠 새로 인테리어 한 것처럼 깔끔해요.
곰팡이나 습기가 올라오지 못하고 결로 걱정도 덜어주고 외벽 쪽으로는 단열의 효과까지 덤으로!
현관에 이렇게 붙였더니 와, 새집 됐어요.
새집 증후군 포름알데히드 불검출 확인! 누런 기름때 낀 주방 타일도 싹! 곰팡이 피고 금간 욕실 타일도 싹! 얼룩진 자국, 누렇게 변색된 현관도 싹! 어지럽고 현란한 벽도 가볍게 셀프 타일로 깔끔하게 바꿔보세요. 곰팡이 피고 지저분한 베란다도 셀프로 붙이면 산뜻 깨끗! 오래된 식탁도 타일 테리어 붙이면 와! 예쁘게 변신했죠? 우리 집에 안심하고 붙일 수 있는 접착식 셀프 타일, 타일 테리어! 더 이상 돈 낭비 없이 셀프 타일 하세요. 각종 자영업, 리모델링도 훨씬 경제적! 원룸, 오피스텔, 셀프 인테리어도 good! 타일 지저분할 때도 손쉽게!
다 깨고 붙이고 인건비에 자재비, 어휴, 엄청나던데요.
타일테리어 붙이니까 너무 감쪽 같아요. 돈 굳었어요.
열두 장 모두 다 여기에 재단할 때 좋은 편리한 줄자까지. 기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 두 세트 스물네 장 구매 시엔 오천 원 할인 찬스까지. 깔끔한 기본 스타일 화이트 타일, 세련되고 시크한 블랙믹스 타일, 벽돌 느낌의 아크 타일, 세 가지 중 원하는 스타일로 선택 가능. 비싼 시공비 들이지 않고도 내 손으로 셀프 인테리어의 끝판왕 타일테리어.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